오늘 소개할 내용은 보기에는 별거 아닌 스킬 같지만 캐서디 본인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스킬, 바로 구르기 스킬이야. 캐서디의 구르기 스킬은 상대하는 모든 사람들이 싫어하는 스킬이기도 한데 회피 능력을 갖고 있으면서 적과의 거리 조절도 동시에 가능하고 탄 재장전이 가능하면서 전투를 지속시킬 수 있는 활용도가 높은 스킬이야. 이동기라고 볼 수도 있지만 거리가 그리 긴 편이 아니라서 이동기나 도주기라고 부르기에는 조금 애매한 스킬이기도 해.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긴박한 상황에서 상대방에게 기습적으로 섬광을 활용하기 위해 사용하는 정도로는 쓸 수 있지만 트레이서의 점멸이나 솔저에 뛰는 스킬보다는 아쉬운 편이라고 볼 수 있어. 구르기 스킬의 진면목은 빠른 재장전이 가능하다는 점인데 캐서디는 장탄수가 둠피스트와 정크랫 다음으로 적은 편에 속하는 영웅이야. 그래서 교전 시에 재장전 delay를 줄이거나 한 번에 많은 딜을 넣기 위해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섬난구난을 활용하면 총 625라는 딜을 우겨 넣을 수 있어서 탱커도 한 번에 죽일 수 있어. 하지만 섬광탄 사용 후 넣는 딜은 맞추기가 쉬운 편이지만 구른 뒤 사용하는 난사의 경우 기절 효과가 풀리고 사용하기 때문에 전체 탄을 명중시키기가 어렵기도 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캐서디의 구르기가 조금 짜증나는 스킬이라고 생각해. 당할 때마다 약오르는 섬난구난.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꿀잼!